알트코인의 유동성과 변동성, 비트코인과의 비교. 1. 알트코인의 유동성. 유동성은 자산을 얼마나 쉽게 사고팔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에 비해 유동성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알트코인은 거래량이 적고 시장 참여자가 비트코인보다 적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비트코인은 하루 거래량이 수십억 달러에 달하지만 일부 소규모 알트코인은 하루 거래량이 몇만 달러 수준에 그칠 때도 있습니다. 낮은 유동성은 가격 변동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매수나 매도 주문이 적은 상황에서 큰 거래가 발생하면 가격이 급등하거나 급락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반면 비트코인은 유동성이 높아 대규모 거래에도 가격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2. 알트코인의 변동성. 알트코인은 변동성 가격의 등락폭이 비트코인보다 훨씬 큽니다. 비트코인도 변동성이 높은 자산으로 알려져 있지만 알트코인은 그 정도가 더 심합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이 하루에 510% 변동한다면 알트코인은 2050%, 심지어 100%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이런 변동성은 알트코인의 낮은 시가총액과 유동성 부족에서 기인합니다. 시가총액이 작으면 적은 자본으로도 가격을 크게 움직일 수 있고, 이는 소위 pump and dump 같은 조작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시가총액이 1조 달러를 넘나들며 시장이 더 성숙해 있어 이런 극단적인 변동이 상대적으로 덜합니다. 3. 비트코인과의 연동성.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알트코인도 따라오르는 경우가 많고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알트코인도 동반 하락합니다. 이를 비트코인 연동성이라고 부르는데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암호화폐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동성이 항상 100%는 아닙니다. 특정 알트코인은 자체적인 호재의 기술 업데이트, 파트너십 발표로 비트코인과 반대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2021년 이더리움 ETH는 smart contract 생태계 확장으로 비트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기록한 적이 있죠. 반면 소규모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하락 시 더 큰 손실을 보기도 합니다. 4. 투자 심리. 투자 심리 측면에서 알트코인은 높은 변동성 덕분에 단기 수익을 노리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입니다. 10배, 100배 오를 코인이라는 기대감이 알트코인 시장을 뜨겁게 달구죠. 하지만 이건 양날의 검입니다. 큰 수익 가능성만큼 큰 손실 위험도 존재합니다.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가치 저장 수단으로 여겨져 장기 투자자들에게 인기 있습니다. 반면 알트코인은 고위험 고수익을 추구하는 모험적인 심리를 자극합니다. 이런 심리 때문에 알트코인 시장은 FOMO 놓칠까봐 두려운 심리와 패닉 셀이 자주 나타납니다. 5. 투자할 만한가? 알트코인 투자는 본인의 위험 감수 능력과 투자 목표에 따라 달라집니다. 장점: 낮은 가격대의 알트코인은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잠재력이 있습니다.
특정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초기 투자 대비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죠. 단점: 유동성과 안정성이 낮아 손실 위험이 크고 사기성 프로젝트 scam 코인도 많습니다. 비트코인은 안정성과 신뢰도가 높아 초보자에게 적합하지만 알트코인은 리서치와 분석이 필수입니다. 투자 전 프로젝트 백서, 팀 신뢰도, 커뮤니티 반응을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